다 같이 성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 예수께서 권능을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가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희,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회개와 안식으로 초대하는 주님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행복과 안식을 원하지만 육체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행복과 안식을 찾으려다 오히려 예상치 못한 더 큰 짐을 지고 지쳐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회개하지 않는 도시에 대한 책망과 동시에 예수님만이 줄 수 있는 참된 안식으로 성도들을 초대하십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안식으로의 초대는 단순한 도덕적, 문자적 교훈이 아니라 복음의 본질과 연결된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 회개하지 않음으로 인한 마지막 심판의 경고, 그리고 계시의 은혜, 그리고 예수 안에서 누리는 참된 안식이라는 이 세 가지 소주제를 좀 간단간단하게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소주제입니다. 회개 없는 도시에 내리시는 심판. 어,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가버나움, 고라신, 벳새다 같은 도시들을 책망하십니다. 이 도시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많은 기적을 보고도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많이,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그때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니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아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아멘. 실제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언급하셨던 도시들에서 어떠한 권능들을 행하셨는지, 그리고 지도상에서 그 도시들이 어디에 위치하였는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예, 보이시죠? 지도? 이 이스라엘 지도인데 여기 지금 갈릴리 바다가 있죠. 그죠? 여기 요단강이 흐릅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벳새다, 여기 벳새다, 고라신, 가버나움, 예, 이 지역 일대를 말합니다. 이 지역에서 행한, 행하셨던 예수님의 이적을 한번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고라신 있는 지역에서는 중풍병자가 일어나 침상을 들고 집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버나움 이쪽 지역에서 더러운 귀신 들린 자 안에 있는 귀신을 꾸짖어서 나가게 하셨죠. 베드로 장모의 열병을 보시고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갔습니다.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고 많은 귀신을 내쫓으셨습니다. 그리고 나병 환자, 예, 나병 환자죠. 나병 환자가 예수께 간구함으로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이 똑같은 지도인데 약간 좀 확대가 됐죠. 그죠? 하여튼 똑같은 위치죠. 여기 갈릴리 바다 있고 요단강이 흐르고, 근데 여기 보시면은 또 이 지역에서 여기 보시면 백부장의 믿음, 백부장 있죠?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그의 하인의 중풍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예, 그리고 또 같은 지도인데 좀 약간 여기, 여기서 좀 차별화된 건 내용은 여기 지금 갈, 가버나움, 벳새다 이런 지역이 나오지만 요 북서쪽에 두로, 여기 두로 보이시죠? 두로 그 성, 도시 이름입니다. 시돈이 여쯤 됩니다. 시돈. 예, 아무튼. 근데 이제 여기 이적을 행하셨던 곳에서 또 다시 보시면은 벳새다 빈들에서 오병이어로, 예, 병, 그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벳새다로 가셔서 여기 맹인을 두 번 안수하셔서 고치셨죠. 그러니까 앞을 못 보는 자들의 눈을 뜨게 하신 것이죠. 그리고 여기 또 가버나움 이쪽 지역에서 어, 물고기 입에, 물고기 입에서 나온 그 돈 있죠. 예, 동전 세겔로 관세를 내셨습니다. 세금을 내셨죠. 그리고 침상체로 메고 온 병자를 고치셨고 모든 지역에서 온 병자들이 예수께서 손을 대어도 다 나음을 얻었던 곳이 바로 이 오늘 말씀드린 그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푸뉴마 성경 지도에 정리된 이적들만 봐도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예, 중요한 건 가장 많이 행하는, 여러 고을들에서 해, 아, 이적을 행하셨지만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바로 아까 그 지도로 보신 가버나움, 고라신, 벳새다 지역이었습니다. 이 지역들 중에서 고라신과 벳새다와 비교한 두로와 시돈은 지도상에서 북서쪽에 위치한 도시들이, 도시들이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여기 있는데 두로가 여기고 시돈이 이쯤이라고. 예. 고라신과 벳새다에서 예수님이 베푸신 권능을 이 북서쪽에 있던 두로와 시돈이라는 도시에서 행하셨더라면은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했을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한탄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날까지 있었으리라. 소돔은 이제 없어진 도시이긴 하지만 아까 그 지도에서 좀 남쪽에, 남쪽 아래쪽에 있습니다. 예, 왜냐면은 사해바다, 사해바다 근처에 있거든요. 소돔은. 예, 그러니까 그 가버나움 지역, 지역 사람들이 굉장히 이, 이 구절은 지금 가버나움이란 도시에 대한 구절인데, 어, 가버나움 지역 사람들이 굉장히 교만했다라는 것을 이 구절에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는 말씀이 있듯이 가버나움 지역 사람들의 그 교만, 교만으로 인해서 음부에까지 낮아질 것이라고 예수님은 경고하십니다. 여러분, 음부는 지옥을 의미합니다. 네. 그래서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행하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소돔성이 존재했을 것이라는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소돔과 고모라는 잘 아시다시피 그 창세기 시대에 불과 유황으로 이미 심판을 받아 멸망한 어, 지역이었습니다. 이처럼 가버나움, 고라신, 벳새다와 같은 도시들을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언급하시면서 예수님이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셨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고을들이 그 마을에서, 그러니까 그 성들이죠. 도시 회개하지 않는 것을 책망하셨다는 것은 그만큼 이 죄로 인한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서 얼마나 인간들의 마음이 완악하고 이 진리를 거부하는 존재인지를 깨닫게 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이 회개하지 않고 죄 가운데 살게 되면은 그애들의 마지막은 결국 심판날의 음부, 예, 지옥에 던져지는 것 외에 다른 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죽하면은 소돔, 두로와 시돈이 지옥에 던져지는 사람보다 견디기 쉽겠다고, 쉽겠다고 반어법으로 말씀하셨겠습니까? 예. 소돔과 두로와 시돈 모두 견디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소돔이 불과 유황으로 멸망했는데 그 멸망은 창세기 때 그 한 번의 멸망의, 멸망으로 한시적이지 않습니까? 한 번 있는 멸망이잖아요. 근데 지옥은 이렇게 한 번의 멸망이 아니고 한시적이지 않고 오히려 영원히 영원히 불타는, 어, 영원한 고통과 저주 가운데 갇혀 사는 하나님과 분리된 공간입니다. 인간은 전적 부패, 예, total depravity라고 하는데 이게 전적 부패로 인해서 기적을 보아도 스스로 회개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회개란 오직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베푸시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이 아무리 많은 권능을 보여주셨어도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교회를 오랫동안 다녔다는 것, 성경을 여러 번 읽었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고 온전히 회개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회개마저도 하나님이 회개를 할 수 있는 마음과 어떤 능력을 주셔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 회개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 구해야 하는 것은 내가 진심으로 회개하게, 회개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었다면 도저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으로 그 문제들이 해결되었다는 것은 어, 그런 어떤 그런 신앙 고백이 있을 것입니다. 그 신앙 고백을 회상하는 것은 예수님의 권능 행하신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권능 행하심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죄를 참회하며 회개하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아멘.